화려한 명품으로 치장한 사람을 보고 세련됐다고 생각했다가 알고 보니 겉모습만 그럴듯하고 실상은 전혀 아니었던 경우 있으신가요? 반대로 평범해 보이는 사람인데 겪어보니 왠지 모르게 끌리고 멋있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들의 세련됨은 명품백이나 비싼 시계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말투, 행동, 생각에서 우러나오는 무엇인가가 있죠. 그리고 그 무언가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오늘은 진짜 세련된 사람이라는 신호 3가지, 가진 돈과 상관없이 진정한 세련미가 느껴지는 사람 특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1. 물질적 소유보다 경험에 가치를 둔다. 진정한 세련미를 갖춘 사람들은 물질적인 소유보다는 경험에 가치를 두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진짜 세련된 사람들은 그 이상의 것을 추구합니다. 진정한 세련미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이 아닌 내면의 풍요로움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돈이 많고 비싼 물건을 소유하는 것이 세련된 사람의 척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다양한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여유로움이 진정한 세련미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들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인생의 소소한 순간들 그리고 그런 순간들이 주는 기쁨을 잘 압니다. 한 권의 좋은 책을 읽으며 느끼는 감동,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의 산책, 그리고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얻는 깨달음들이 그들에게는 더 큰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시간이 지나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고 그들 스스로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이런 태도가 드러납니다. 진정으로 세련된 사람들은 상대방의 지위나 재산이 아닌 그 사람의 내면에 관심을 둡니다. 그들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것에서 큰 가치를 찾습니다. 이런 관계는 어떤 비즈니스 인맥보다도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결국 진짜 세련된 사람은 물질적인 소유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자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깨달음과 성장을 통해 진정한 세련미를 갖춥니다. 2. 분별력 있게 경청한다.
우리는 종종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진정으로 듣기보다는 그저 자신의 차례가 오기만을 기다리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세련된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말에 온전히 집중하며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분별력 있게 경청한다는 것은 단순히 귀를 기울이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말 속에 숨겨진 감정과 의도를 파악하고 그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려는 노력입니다. 분별력 있는 경청이 세련되어 보이는 이유는 그것이 높은 수준의 정서적 지능과 사회적 인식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서는 깊이 있는 모습입니다. 진정으로 세련된 사람들이 보여주는 이러한 태도는 그들을 돋보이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먼저 진짜 세련된 사람들은 온전히 현재에 집중합니다. 대화 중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거나 주변을 두리번거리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방에게 모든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러한 집중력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며 이는 세련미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그들은 적절한 몸짓과 표정으로 경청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묘한 고개 끄덕임, 공감을 표현하는 얼굴 표정, 상대방의 감정에 반응하는 눈빛 등은 모두 세련된 경청의 표현입니다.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들은 상대방과의 깊은 연결을 만들어내며 이것이 진정한 세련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세련된 사람들은 또한 판단을 유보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는 동안 즉각적인 평가나 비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높은 수준의 정신적 성숙도를 보여주며 동시에 세련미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들의 또 다른 특징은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능력입니다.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통찰력 있는 질문을 합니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진정한 이해를 위한 노력의 표현으로 이러한 지적 호기심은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진짜 세련된 사람들은 또한 상대방의 말을 기억하고 나중에 그것을 언급할 수 있는 모습에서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기억력을 가졌다는 것을 넘어서 상대방의 말을 중요하게 여기고 진심으로 관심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세심함 또한 세련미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진짜 세련된 사람들은 또한 침묵을 효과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들은 대화 중에 침묵을 불편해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것을 상대방이 생각을 정리하거나 감정을 추스리는 데 필요한 시간으로 인식합니다. 이러한 여유로움은 높은 수준의 자신감과 편안함을 보여주며 이는 세련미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3. 모든 이에게 친절하고 존중한다. 세련미라는 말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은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까요? 아마도 최신 유행을 따르는 옷차림이나 우아한 말투 혹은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매너 같은 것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세련미는 이런 겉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서 드러납니다. 비싼 옷을 입고 고급차를 타고 다니지만 식당 직원이나 택시기사에게 무례하게 구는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마도 불편하고 어색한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외적으로 화려해 보여도 그런 행동은 그 사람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맙니다. 반면에 평범한 차림새의 사람이 길을 지나가다 넘어진 노인을 돕거나 바쁜 출근길에 문을 잡아주는 모습을 보면 어떤가요? 그 순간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특별한 매력을 느낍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세련미입니다. 세련미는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특히 우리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서 드러납니다. 청소부, 경비원, 편의점 직원 같은 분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감사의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세련미의 시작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이런 진정한 세련미를 가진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꼭 부자도 아니고 유명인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주변을 밝게 만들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에게 밝게 인사하고 바쁜 출근길에도 횡단보도에서 노인을 도와주는 사람들, 이런 작은 친절과 배려가 모여 진정한 세련미를 만듭니다. 세련미는 또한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에서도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주문한 음식이 잘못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화를 내고 직원을 나무라는 대신 차분히 상황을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세련미입니다. 또한 세련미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의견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서도 나타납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의견을 무시하거나 비난하는 대신 귀 기울여 듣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태도, 그건 역시 진정한 세련미의 표현입니다. 이런 세련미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비싼 옷을 입고 고급차를 타고 다녀도 이런 내면의 아름다움은 살 수 없습니다.
물질적 소유보다 경험의 가치를 둔다. 분별력 있게 경청한다. 모든 이에게 친절하고 존중한다. 지금까지 진짜 세련된 사람이라는 신호 3가지, 가진 돈과 상관없이 진정한 세련미가 느껴지는 사람 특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